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25절에서 우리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우리 김장을 하면 김치를 이렇게 보통 큰 플라스틱통에 이제 꽉 채워가지고 뚜껑을 이제 닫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떨 때는 이 뚜껑이 이렇게 착 맞아서 딱딱딱 닫히면 좋은데 이게 잘 안 맞으면 말입니다. 이게 잘 닫히지를 않아요. 크리스찬 슈와르츠라는 독일의 유명한 학자가 세계에 있는 여러 교회들을 순회하면서 연구해 봤습니다. 왜 어떤 교회들은 자연적으로 잘 건강하게 성장하고 어떤 교회들은 성장하지 못할까? 그러면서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이론을 제시를 했는데 그 전에 들려주는 비유가 참 적절해요. 여러분, 수레는 바퀴가 둥근 바퀴가 잘 갈까요? 네모난 바퀴가 잘 갈까요? 오르나 마나죠. 수레는 당연히 둥근 바퀴로 굴려야 자연스럽게 잘 가는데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이 주신 둥근 바퀴를 빼버리고 대신에 자신들이 만든 네모난 바퀴를 달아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둥근 바퀴만 달았으면 자연스럽게 교회가 성장하고 은혜가 되고 세상에 영향을 미칠 텐데 이 바퀴가 네모난 바퀴가 되면서부터 참 교회가 점점점 약해지고 뭘 하다 보면 자꾸 힘이 들고 또 수레가에 가다가 진흙탕에도 빠져보세요. 네모난 바퀴로 간 수레는 거기서 빠져나오기 너무 힘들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고보를 통해서 그 당시에 교회 공동체에게 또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에게 지금 똑같은 이야기를 야고보서 2장 하반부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소위 믿음과 행함이라는 하나님이 주신 이 바퀴가 두 바퀴가 잘 굴러가면 그것이 우리에게도 유익이 되고 세상 사람들 보기에도 참 유익이 될 텐데 이게 두 바퀴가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만든 바퀴로 바뀌어지면서부터 점점점 우리의 모습이 모양새가 참 우습게 되어지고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신 그 교회라는 엄청난 수레에 있는 보석들을 우리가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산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25절 하반부에 보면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을 예로 들면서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아브라함에 의해서 살펴본 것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바울 사도는 이것을 로마서에서 말합니다. 율법을 행해야 구원받습니다 라는 이 유대 율법주의자들을 향해서 증거를 제시. 아니야, 아브라함 봐라. 아브라함이 뭐 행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보시고 의로 여기셨지 않냐. 그러니까 당신들이 율법을 행해야 구원받는다는 것은 틀렸어. 이 근거로 제시를 했어요. 그런데 사도 야고보는 뭐라 그랬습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 제단에 바치는 행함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구나 하고 복을 주셨다. 그러니까 행함이 중요하다. 그런데 그것이 따로 분리된 게 아니라 결국에는 동전의 앞뒷면처럼 같은 것이다. 해장국을 시키면 해장국하고 공깃밥이 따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 국에 밥을 말아서 나오는 것처럼 따로 분리된 게 아니라 하나다. 이것을 예로 들면서 라합의 이야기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라합과 아브라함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아브라함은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믿음의 조상으로 여기고 신앙의 모범으로 여기는 인물이 아닙니까? 그에 반해서 라합이라는 인물은 어떤 인물입니까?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그리고요, 신분도 그 당시로 보면 참 천대받고 어떻게 보면요, 눈에 보기에 참 보기 좋지 않은 직종을 가진 여성이었습니다. 이방인이었지요. 신분도 그렇지요. 그 당시로 보면 여성들 얼마나 천대받고 숫자 셀 때도 못 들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요즘 시대에 사는 분들은요, 그때에 비하면 엄청나게 여건이 신장된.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면에서 아브라함과 대조되는 이 라합을 통해서도 무엇을 보여주셨는가?
25절 상반절이 그 사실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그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호수아가 이제 여리고성 정복하기 위해 정탐꾼을 보내는데 큰 위기에 있는 이 두 사람을 라합이 숨겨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또 뭐라 그래요? 다른 길로 나가게 했다. 얼마나 용의주도하고 섬세하게 라합이 했는지요. 숨겨주고 보낼 때도 누군가가 추격대가 올 테니까 어디 가서 이렇게 있다 이렇게 돌아가시오. 아주 상세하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 당시로서는 라합이 이렇게 숨겨지고 돌아갈 길까지 자세하게 알려준 것은요, 자신의 목숨을 건 굉장히 중요한 결단이었어요. 들통나기만 하면, 이것이 발각되기만 하면 자신뿐 아니라 가족, 친족까지 완전히 그냥 모든 것이 다 죽임당하는 그런 시대였거든요. 그 라합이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에 구원받고, 또 그 이후에 보면요, 예수님의 족보에도 나오고, 히브리서에 보면 믿음의 여인의 영광스러운 족보에 나오고, 또 거기다가 오늘 야고보의 이 중요한 믿음과 행함의 예로 나오게 된 것은 그냥 된 게 아니라 그런 엄청난 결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교회 역사를 보면 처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가 생기고 교회가 자라나가는 것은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결단이 없었으면 되는 일이 아닙니다. 교회사는 둘째치고 우리 어르신들 중에 말입니다. 제주에서 처음 예수 믿을 때 온 괸당 중에 아무도 예수 믿는 사람이 없는데 나 혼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여서 믿을 때 얼마나 많은 박해를 받으셨습니까? 제가 방문하다 들은 얘기 보면 아예 그냥 가문에서 내 쫓긴 빈털터리로 너 나가! 그런 어려움 당한 분들의 이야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게 그냥 나 예수 믿어 이렇게 된 거입니다. 자신의 목숨을 걸고 자신의 인생을 걸고 그런 결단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 제주교회를 건강하게 하고 믿음의 역사를 이루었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생라합의 사건을 통해서 결론적으로, 아니 행함과 믿음의 모든 내용을 결론적으로 종결짓는 내용이 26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26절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자, 사도 야고보 당시 교인들 가운데 그런 교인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지. 근데 뭐가 그렇게 걱정이니? 이제 예수 믿었으니까 네 맘대로 아무렇게나 살아. 아무렇게나 살아도 천국 가면 되는 거지. 이러면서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주신 이 복음의 본질을 바꿔치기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권세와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 삶의 빛이 드러나고 우리 삶의 향기가 드러나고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이 이 땅에 전해지는 바퀴인데, 이것을요 네모난 바퀴로 싹 바꿔치기 해서 예수 믿으면 구원받으면 천국 가면 그 다음에 걱정하지 말고 네 마음대로 살아. 그러면서 소위 도덕 폐기론이라는, 또 고대교회로 말하면 영지주의라는 엄청난 이 잘못된 생각들이 교회에 싹 독버섯처럼 번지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사도 야고보를 통해 아주 결정적으로 중요한 선언을 들려줍니다. 야, 그거 틀렸어. 영혼이 없는 몸이 살아있는 거니 죽은 거니? 죽은 거지. 그것처럼 너희들의 말처럼 믿는다 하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은 변화가 없는 것은 죽은 시체와 다름이 없다. 굉장히 충격적인 선언을 오늘 야고보 2장 마지막을 통해서 들려주고 계십니다. 가끔 보면은 여러분 시체놀이라는 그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아이들이 또는 젊은 아이들이 뭐 놀이하는데 시체놀이를 해요. 시체. 여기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영혼이라는 이 말은 구약으로 보면 창세기 2장에 나오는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는 그 단어와 같은 단어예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들 눈으로 볼 때는 공부도 많이 학식도 쌓은 분도 있고 권력도 높은 분도 있고 또 물질적으로 엄청난 부를 축적한 분이 있어요. 그러면 일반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 어떻게 보여요? 이야, 저분 대단하다. 대단하다. 그런데요, 성경에서 말하는 사람은 딱 두 종류예요. 하나님의 생기로 움직이는 사람들, 하나님의 생기가 없는 사람들, 이 두 종류로 쫙 나뉘어요. 그래서 사람을 이야기할 때에 원어를 보면 이렇게 쫙 갈라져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 그 당시 초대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적으로 보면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지 않았습니다. 무슨 권력이 있었습니까? 무슨 학식이 있었습니까? 무슨 물질적인 부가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에는 하나님의 성령의 생기가 충만하니까 그들의 그 작은 몸짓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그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요, 세상의 지도가 바뀌어요. 여러분, 인터넷 가셔서 세계 복음이 어떻게 어떤 대륙을 통해 전해졌는가 그 동영상 한 2, 3분짜리 짧은 게 있어요. 제가 이번에 미국 가서 봤는데 참 감동적이에요. 그 이스라엘 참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복음이 쫙 대륙을 타고 온 세상에 퍼지게 되더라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사도 야고보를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의 핵심이 뭡니까? 너희들 믿음을 좀 제대로 알아라는 거예요. 귀신들이 하나님이 한 분이고 그렇게 아는 식으로 믿지 말고 믿는다라고 말하면서 믿음이 뭐냐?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가 너와 동행하는 게 믿음이 아니냐? 거룩한 성령의 생기가 너를 성전 삼아서 거하는 게 믿음이 아니냐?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믿는 너희들이 생기도 없는 사람들하고 하나 다르질 않니? 하나님의 영의 이끌림을 받는 그냥 일상적인 구름이 아니라 그 구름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자비와 소망을 바라보는 너희들의 인생이 진을 치는 모양이 어떻게 세상 사람들이 진치는 거랑 하나 다를 바가 없니? 그거는 내가 준 둥근 바퀴가 아니고 어느 순간 변질돼 버린 너희들이 새로 만든 네모난 바퀴다. 그거 가지고는 너희들이 절대 세상에서 도리어 믿는다는 이것이 무거운 짐이 되고, 자전거를 탈 줄 알면 그 타고 가면 참 편하고 좋은데 자전거는 있는데 탈 줄 몰라서 더운 여름에 그걸 끌고 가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야. 제발 부탁한다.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믿음과 행함이라는 이 중요한 연결이 망가진 거 너희들 다시 제대로 수리해라. 이것이 사실은 야고보서 2장에 나오는 굉장히 중요한 믿음과 행함의 소중한 원리예요. 어린 시절에 제가 봤던 만화 영화 중에 참 지금까지 기억나는 게 마징가 제트예요. 혹시 마징가 제트 보고 자라신 분 계세요?
이런 마징가 제트가요, 그냥 고철덩어리잖아요. 근데 언제부터 마징가 제트가 천하무적이 됩니까? 이 쇠돌이가 조그만 비행선에 딱 타요. 그래서 비행선이 슉 가서 Fighter on! 탁! 이제 마징가 제트 머리에 그게 탁 결합되는 순간 고철 덩어리가 탁 해가지고 악당들을 물리치고 기운센 천하장사 무쇠로 만든 사람, 천하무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똑같습니다. 그냥 진흙덩어리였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시는 그 순간, 진흙덩어리였던 아무것도 아닌 우리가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 땅에 드러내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 볼 때는 야, 저 사람들 배운 것도 없고 돈도 없고 권력도 없는데 천하무적이네. 세상이 감당치 못하더라. 히브리서에 나오는 그 얘기가 바로 그 얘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으실 때, 우리를 영광스러운 교회로 삼으실 때 그렇게 계획하시고 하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늘 고철덩어리처럼 살고 그냥 진흙덩어리처럼 살고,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시대의 교회가 갖고 있는 치명적인 결함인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요, 제가 한 달 전인가 설교할 때 그 비닐장갑 예로 든 거 기억하십니까? 손이 딱 들어가야 이게 뭘 하는데 손이 빠져버리니까 흐느적거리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이런 삶이 우리 가운데 드러나더라는 것입니다. 믿음과 행함이 결합되는 것은 마치 골짜기의 마른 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생기가 모여왔을 때에 큰 군대로 일어났다는, 오늘 침체되고 무너져가는 한국교회가 다시 바라봐야 할 영광스러운 그림을 오늘 신약시대에는 야고보 사도를 통해 그대로 설명하고 비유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진흙덩어리로 살아가십니까? 그래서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생기, 다시 말해서 내가 너를 어떻게 창조하고, 오늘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영 죽은 내 대신, 가사가 잘 된 거예요. 영 죽을이 아니에요. 우리는요, 죄로 이미 죽은 거예요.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사는 존재들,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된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신다면 이 땅에 오셨던 다시 오실 주님 오시기에 참 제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중요한 생기가 빠져버린, 이 중요한 생기가 없이 살아가는 모습은 하나님 보실 때에 세상 사람이나 우리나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뿐 아니라 세계 교회를 엉망으로 만든 무서운 독소가 있어요. 소위 이원론이라는 사상입니다. 그리스의 철학으로부터 시작돼서 초대교회를 아주 고통스럽게 했던 영지주의자들, 그리고요 하나님의 이 복음, 이 믿음을 세상을 향해 뻗어나가야 되는 이것을 예배당 안에서만 가둬버린 이 잘못된 소위 또 다른 이 경건이라는 이름을 가장한 하나님의 둥근 바퀴를 네모난 바퀴로 바꿔버린 사람들 때문에 오늘 이 시대의 교회가, 한국교회가 엄청나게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야고보서를 보게 되면요, 그 약점들이 그대로 보이게 돼요. 그 약점들을 우리가 어떻게 다시 보완해서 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로 세상을 향해 나갈까? 예배당에서 모이는 교회, 세상을 향해 힘차게 뻗어나가는 흩어지는 교회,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뤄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셨던 그 복음의 능력, 그 복음의 생명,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통해 내가 살고 이 세상을 다시 살리는 역사가 회복된다는 이 중요한 생명 핵심이 야고보서에 들어있습니다. 야고보서를 통해 주시는 이 복음의 능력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진흙덩어리로 살지 말고 하나님 부으신 생기가 가득하여 사는 복음의 진정한 능력을 이 땅에 드러내는 주의 성도로 우리 삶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생명이 되었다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왜 생기가 없는 흙덩어리로 우리를 바라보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까? 영 죽은 우리를 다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하셨던 거룩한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들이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는 왜 세상이 우습게 보는 사람들로 전락하고 말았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믿음과 행함의 두 바퀴를 빼어버리고 내가 만든 전통이 만든 잘못된 네모난 바퀴를 단 이후로 교회는 휘청거리고 위기에 너무 취약해지고 세상을 향해 나가지 못하고 우리 안에서 북적북적대고 우리 안에서 싸우고 다투고 주여 우리 안에서 주저앉고 그러고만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중요한 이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갇힌 자들을 자유케 하고 하나님의 희년을 이 땅에 선포하게 오셨다 하신 그 주님의 사명선언문이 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 소중한 절기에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 속에 새겨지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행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나님의 자녀들로, 그리스도의 전권 대사들로서 이 땅 가운데에 믿음의 능력을 드러내고 초대교회가 세상을 진동케 했던 그 놀라운 능력이 다시 한번 제주영락교회를 통해 한국교회를 통해 이 땅에 회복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기도로서 섬김으로써 권세 있는 사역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귀한 권사님들, 주여 그 귀한 직분의 능력을 더하시고 그 귀한 직분의 섬김의 역사를 더하시고 우리 권사님들이 가는 곳마다 죽은 자들이 살아 일어나고 분열된 것이 화합되고 절망의 곳에 소망이 넘쳐나는 생명의 사역자들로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연말연시를 맞이하여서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 같은 큰 고통과 상처, 아픔 가운데는 많은 심령들이 있습니다. 이 제주 땅, 이 나라의 민족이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고통당하는 주의 백성들, 내가 보고 듣고 알고 내가 내려가서 건져내어 친히 인도하시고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소중한 구원의 역사, 이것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움직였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이 나라의 민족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주여 다시 한번 주께서 이 나라의 민족 전능하신 손으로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슬픔을 당한 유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2020년을 위해 준비하고 기도하고 행한 모든 일들마다 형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이 땅에 오셔서 잘못 알고 있는 자들 바르게 가르쳐 주시고 잘못 믿고 있는 자들 올바르게 고쳐 주시사 죽은 우리 다시 한번 살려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세상이 감당치 못할 천하무적의 성도들로 교회로 우리를 친히 부르시고 세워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흙덩어리인 우리 가운데 친히 부어주사 고철덩어리인 제자들 가운데 친히 임하시사 그들로 하여금 온 세상을 새롭게 하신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다시 한번 이러한 역사의 주역들로 세움받기를 소망하고 돌아가는 새벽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우리 제주영락교회, 제주교회와 한국교회 가운데, 온 세계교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